안녕하세요 여러분. 엔트리와 함께하는 소프트웨어 교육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2장 엔트리의 화면 구성을 알아보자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첫 번째 엔트리 화면 구성을 알아보고, 두 번째 프로그램 속으로 들어가서 작품을 저장하고 또한 불러오는 방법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엔트리 화면 구성 먼저 보도록 할까요? 자, 엔트리 메인 페이지에서 만들기 메뉴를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작품 만들기가 보이죠? 자, 이 메뉴를 눌러보겠습니다. 가장 위쪽 파란색 부분에 아이콘들이 정렬되어 있는 것이 보이죠? 이곳을 상단 메뉴라고 합니다. 왼쪽에 가운데 위치한 부분은 실행 화면으로 선택한 오브젝트들이 움직임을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보이고요. 이 부분 밑에는 엔트리 오브젝트 목록이 나와져 있습니다. 가운데 있는 부분은 여러 개의 블록들이 나타내어져 있는 부분으로 블럭 꾸러미라고 합니다. 가장 오른쪽에 있는 부분은 블럭들을 조립할 수 있는 부분으로 블록 조립소라고 합니다. 실제로 오브젝트가 실행할 수 있는 명령들을 나타낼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상단 메뉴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살펴보면 엔트리라고 쓰여져 있는 글씨가 보이죠? 이것을 누르면 엔트리 메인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그 옆에 오늘의 날짜와 내 아이디가 나와져 있는 부분은 다른 이름으로 변경할 수 있는 부분으로 내가 저장할 작품의 이름을 선택하는 부분입니다. 자, 또한 엔트리는 블록 코딩과 엔트리 파이썬 두 가지 모드를 지원을 하고요. 그 옆에 파일 모양을 클릭하면 작품을 새로 만들거나 온라인, 오프라인의 작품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다음 저장하기 아이콘 디스켓 모양을 클릭을 하면 내가 작업하고 있는 작품을 저장을 하거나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할 수가 있고, 작업하다가 모르는 부분은 도움말을 통해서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작품의 오브젝트와 코드를 정리해서 출력도 할 수 있고요. 작업을 바로 이전으로 돌리거나 바로 이후로 복귀시킬 수 있는 아이콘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내 아이디를 클릭을 해보면 내가 과거에 작업을 해서 저장해 놓은 작품들을 조회를 할 수가 있고요. 엔트리는 기본적으로 네 가지 언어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실행 화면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살펴보기 먼저 속도 조절 버튼입니다. 작품이 실행될 수 있는 속도를 조정할 수 있는 버튼으로 다섯 단계로 실행 속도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실행 속도가 빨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좌표계입니다. 실행 화면 위에 좌표를 표시할 수 있는 기능으로 눈금이 써 있는데요. 자, 왼쪽에 보면 마이너스 200이 보이죠. 한 눈금당 20씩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제일 끝에는 마이너스 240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른쪽은 뭘까요? 플러스 240이 되겠죠. 자, 그러면 왼쪽부터 오른쪽 나타내는 이 X좌표는 총 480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세로로 한번 볼까요? 자, 세로 밑에를 눈금을 확인하면 마이너스 100이 나오죠. 자, 그래서 두 칸 더 밑으로 내려가니까 약 마이너스 135를 표현할 수 있고, 위쪽으로 갈수록 위쪽도 마찬가지로 플러스 100에서 20씩 증가하는 형태로 보면 플러스 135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세로의 끝과 끝은 272 차이가 나겠죠. 자, 이렇게 눈금을 좌표계를 입력을 하면 눈금을 정확하게 표현해서 각 오브젝트의 움직임을 더욱더 섬세하게 표현해 줄 수 있는 기능입니다. 좌표계 옆에는 전체 화면 버튼으로 작품을 전체 화면으로 볼 수 있습니다. 밑에 시작하기를 눌러서 오브젝트, 우리가 만든 작품의 프로그램을 실행시켜서 움직임을 확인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실행화면 아래쪽에 더하기 부분은 오브젝트 추가하기 부분입니다. 새로운 오브젝트를 추가할 때 사용하는 버튼으로 오브젝트의 종류에는 캐릭터, 배경, 글상자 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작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블럭 조립소에서 조립한 명령에 따라서 작품의 시작을 명령하거나 정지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번에는 블럭 꾸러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블럭 꾸러미는 총 5가지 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블록 탭은 오브젝트를 움직일 수 있는 다양한 블럭들이 있는 부분으로 시작, 흐름, 움직임, 생김새 등 여러 개의 카테고리가 포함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이 블럭들을 블럭 조립소에 끌어와서 작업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 모양 탭은 오브젝트 모양을 추가하거나 이름을 수정, 또 이름을 변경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세 번째 소리 탭은 오브젝트의 소리를 관리하는 탭으로 새로운 소리를 추가하거나 이미 추가된 소리를 재생 버튼을 눌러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속성 탭은 코드의 변수나 신호, 리스트, 함수 등을 추가할 수 있는 탭으로 고급 과정에서 많이 사용하게 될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엔트리에서 제공되어져 있는 블럭으로 우리가 작품을 저장하고 그 다음에 저장한 작품을 불러오는 작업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작품을 저장하려면 상단에 있는 작품의 이름을 내가 저장하고 싶은 이름으로 변경을 해야 합니다.
자, 내가 만든 작품의 이름을 변경한 후에 이 작품을 한번 저장해 보겠습니다. 자, 화면 상단 메뉴에 가면 저장하기 버튼이 보이죠? 자, 저장하기가 세 가지 형태로 제공이 됩니다. 첫 번째 저장하기를 눌러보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콘 같은 경우에는 엔트리 온라인 사이트상에서 내 작품을 저장하거나 또는 그 저장된 작품을 불러오고자 할 때 사용하는 저장하기 버튼이고요. 두 번째는 복사본으로 저장하기, 세 번째 내 컴퓨터에 저장하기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화면 아래쪽에 엔트리 저장하기.ent라고 저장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저장한 작품을 불러오는 것을 해볼까요? 자, 저장하기 옆에 만들기가 있죠. 만들기 밑에 보면 온라인 작품 불러오기가 있습니다. 내가 만든 작품이 잘 저장이 되어 있네요. 자, 이것을 한번 불러와 보겠습니다. 자, 내가 만든 작품이 이렇게 불러와지는 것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엔트리 오프라인 상에 작품을 확인을 하고 싶으면 자, 오프라인 작품 불러오기를 누르면 내 컴퓨터에 엔트리가 저장되어 있는 경로와 그 경로에 가서 내가 저장한 엔트리 작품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엔트리 화면 구성에 대한 소개와 엔트리 작품을 만들고 난 후 각각을 온오프라인에서 저장하고 또 불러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엔트리 프로그램을 본격적으로 활용하는 시간을 갖겠는데요. 여러 가지 알고리즘 중에 순차구조 알고리즘을 배워보고 그 알고리즘을 활용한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